Panamera_TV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매일매일 맘편한 미국 주식 한 주씩 이백사십구 일차 SPLG 이십삼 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파이더 포트폴리오 S&P 오백 ETF SPLG. 네, 오늘은 켄쇼 육 DIA SPLG 중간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간 어제 날짜 기준 어, 캄프, 씨엔알지, 헤일, 파이트, 락트, 심스와 같은 켄쇼 육는 종가는 왼, 다음과 같고요. 수량은 캄프 삼백 주, 씨엔알지 헤일 백팔십오 주, 파이트, 락트, 심스 백사십사 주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평단은 다음과 같고 어, 손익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캄프는 한 이천 불 정도 손익이고요. 씨엔알지 헤일은 그동안 엄청 많이 손실을 보다가 이제 겨우 이제, 이제 조금 나아지고 있습니다. 파이트 락트 심스도 비슷비슷하고요. 배당은 분기별로 다음과 같은 가격으로 받아왔습니다. 디아이에이는 제가 다섯 번째로 산 주식, 주식 또는 이티에프네요. 그래서 수량 백 주, 손익은 한 삼천오백 불 가까이 났고 배당은 매달 배당을 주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배당을 받아온 바 있습니다. 이제 십일월 달에도 받겠죠. 어, 마지막으로 에스피엘지는 오십삼 점 구일 불 어제 종가고 총 수량 이십삼 주, 그리고 오십이 점 영오 불 평단가, 그래서 한 사십 불 정도 수익인데요. 뭐 워낙, 어, 개수가 작아가지고 좀 출렁출렁 될 것 같긴 합니다만 계속 꾸준히 한 주씩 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백 일까지 켄쇼 육를 모았고 말씀드린 대로 캠, 캄프는 삼백 주를 모으고 있습니다. 캄프, 씨엔알지, 헤일, 파이트, 락트, 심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켄쇼 육를 하루 한 주 꾸준히 매수하였습니다. 이백 일차에는 캄프만 한 주 사고요. 그 다음에 더 이상 추가 매입은 안하고 있습니다. 디아이에이는 매일 한 주씩 다음과 같은 가격으로 사놨고 백 주를 맞춰놨습니다. 에스피엘지는 어, 이백이십칠 일차부터 시작해서 지난 시간 이백사십팔 일차 오십삼 점 칠삼 불에 매입하였습니다. 중간에 오십 불 초반도 있었죠. 그래서 어제 오후 다섯 시에 이제 에스피엘지만 사기에는 조금 뭐라 그러지? 그 환전을 했는데 좀 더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욕심을 버리고 또 한 주씩만 샀습니다. 이렇게 한 주씩만 사는 것도 구백 불이 넘더라고요. SPLG 오십삼 점 사육 불, 큐큐큐엠은 백오십육 점 육오 불, 에스피아이지 육십팔 점 육칠 불, 애플 백사십구 점 이 불, 버크셔 해서웨이 이백팔십칠 점 팔오 불, 브이티아이 이백삼십사 점 일 불. 뭐 물론 아시겠지만 어제 워낙 폭등을 해가지고요. 이거보다 더 올랐더라고요. 하여튼 어찌됐건 제 에스피엘지는 오십이 점 영오 불의 손익단가로 이십삼 주를 갖고 있습니다. SPLG 매일 한 주씩 꾸준히 천 주를 목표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월 이십구일 스스로를 좋아하면 이미 행복의 반을 얻는 것과 같다. 나머지 반은 주위의 모든 것을 사랑하면 된다. 인드라 초한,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anamera_TV였습니다.